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셀바스AI 주가 추세 분석입니다. 자, 금일 12,180원 약보합에 마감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4배 이상 많은 흐름이었고, 셀바스AI가 참 어려운 구간에 있습니다. 우리가 상승 흐름을 분명하게 강하게 끌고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조정을 더하고 갈지 그냥 갈지 상당히 애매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 그 구간에서 수렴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셀바스AI 하락 1단계로 대신 윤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수렴이 이렇게 짧게 끝나고 그냥 가면 좋은데 지금 이런 식의 상승 흐름이 나왔고 쌍바닥을 찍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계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차트라는 게 만들어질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5일 전에 비해서 1.53% 하락한 구간, 최근에 수급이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누적 수급 변환, 개인의 집중 매도가 이어진 모습이고, 6개월 누적으로는 마찬가지 기관의 집중 매수, 개인의 매도, 외국인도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융투자의 매수가 주를 이루고 있고, 사실 이제 수렴이 만들어지는 구간, 저점만 깨지 않고 고점을 돌파하면 완벽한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구간에서 일단 금융투자의 매수가 집중으로 이어지고 있고, 외국인도 소량 매수에서 매도로, 그리고 개인의 집중 매도가 이어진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서 주가를 참 끌어올려 줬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흐름을 만들어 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매도 현황이고 공매도 두 자릿수가 이어지고 있고 대차가 계속해서 소량이지만 증가를 하고 있고 프로그램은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 44만 주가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유진로봇의 차트 흐름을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진로봇의 흐름을 잘 보시면 1차 상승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 구간에서 2차 상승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연장 상승이 전개되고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 이게 관건이었고요. 요 고점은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다음 고점은 한 번 더 나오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냈고요. 또 한 번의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2차 상승의 피크가 만들어지는 모습입니다.
셀바스 AI인데요. 제가 유진로봇을 왜 보여드렸냐면 지금 만들어진 상승 흐름이 얼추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와줘야 되고요. 결국은 36,400원을 넘길 수 있는 상승 파동이 나오느냐 나오지 않느냐, 여기에 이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지금 핵심은 뭐냐면요, 저점을 깨는 게 원칙인데, 그래서 이런 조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저점을 깨지 않고 그냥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느냐? 지금 잘 보시면 이런 식의 1차, 2차 상승이 그리고 두 번의 조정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또 한 번의 조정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저점을 깨지 않고 있고 저점을 깨지 않고 있는데 지금 잘 보시면 저항선은 자, 뛰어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 과정에서 지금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마지막 수렴이 전개되는 구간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자, 완전하게 상승으로 방향을 잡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6,000원을 넘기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방향을 하방으로 잡게 되면 결국은 여기 저점을 깨는 흐름까지 만들어지게 되고 시간을 끄는 움직임이 더 이어지게 됩니다. 그 이후에야 상승 전환을 시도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방향이 아직 정해지지 않은 종목들, 하지만 위로 올라갈 확률이 조금 높은 종목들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그런 부분들을 전혀 이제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렴이 만들어지는 구간, 여기서도 원래는 수렴이 한 번 더 나와줘야 되는데 고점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급락이 나왔지만 저점을 안 깼기 때문에 여기만 넘겨주면 이제 다시 한번 수렴의 끝자락에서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잘 보시면 이런 식의 상승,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왔고, 지금 이 구간에서 조금 아쉽지만 쌍바닥을 찍는 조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으로 이제 여기서 상승 전환이 시작이 된다고 하면 결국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와줘야 되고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만들어져야 셀바스 AI가 완전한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대할 때는 결국은 여기가 매수 포인트가 맞습니다. 상승을 기대했을 때 이 구간에서는 매수 포인트가 맞고요. 자, 여기를 넘겼을 때 그 다음에 또 매수 포인트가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저점을 깨게 되면 손절을 하는 게 맞고, 그래서 이제 매수 포인트와 손절 포인트 가격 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손실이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가 되고, 저점을 깨게 되면 이런 식의 하락 흐름이 더 만들어지면서 최저점을 깨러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손절이 나와줘야 되고요.
이런 구간에서 지금 상승이 다시 전개가 되면 결국은 고점을 넘기려고 할 확률이 커지고요. 고점을 넘기게 되면 결국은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셀바스AI, 그 다음에 루닛, 뷰노 뭐 이런 종목들, 사실 이제 AI 관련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카카오의 움직임과 거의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도 사실 이런 쌍바닥 이후에 오늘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흐름, 쌍봉을 만들었는데 또 저점을 깨러 갈 확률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물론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때는 완벽한 매수 포인트가 되고, 그래서 카카오도 제가 말씀드렸듯 여기 저점에서는 매수 포인트가 되고 깨면 손절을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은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무조건 제가 올라간다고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를 넘겼을 때는 매수, 깼을 때는 손절을 해야 되는데, 이런 포인트에서는 요 라인이 매수 포인트고 깨게 되면 손절이다. 확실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고점을 넘겼을 때 그때가 매수 포인트가 된다. 근데 고점을 넘겼을 때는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기 때문에 조정이 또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상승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든 여기든 결국은 상승을 완전하게 끌고 간다라고 봤을 때는, 여기를 넘기는 상승이 나온다고 봤을 때는 어디에서 내가 매수를 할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연장 하락이 나오게 되면 결국은 1차 하락이, 그리고 2차 하락의 첫 번째가, 2차 하락의 두 번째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끌고 가기 때문에 최저점을 깨는 하락 흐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신도 아니고 이런 종목은 여기서 매수하세요. 여기서 무조건 상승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수를 했는데 넘어서 올라가게 되면 정말 발바닥에서 매수를 하게 되는 그런 흐름이고요. 매수를 했는데 저점을 깨면 자, 손절을 해도 손실이 나지 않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제가 차트 설명을 할 때 조금만 생각을 하면 금방 쉽게 이해를 하는데 전혀 그런 이해가 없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자, 충분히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있고요. 다만 고점을 돌파했을 때가 완전한 상승의 시작이다. 그때는 결국은 여기를 넘기는 상승이 이어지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종목들의 흐름처럼 유진로보처럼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 충분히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다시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